섬서구가 무슨 뜻인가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. 섬서구가 뭐냐면은 옛날에 벼를 베어서 말릴 때 볏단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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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삼각뿔이나 원뿔로 이렇게 해놓죠. 그 모양이죠. 그렇죠. 그게 섬서구예요. 그러니까 그 섬서구처럼 머리가 생긴 메뚜기, 그래서 섬서구 메뚜기. 인터넷에 무슨 섬에 어찌고 저찌고 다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어요. 그게 섬서구, 섬서구는 그 볏단 쌌던 거, 그게 섬서구. 방아깨비는 이건 수컷, 암컷은 커요.
제가 잡았어요.
자, 이제 살려줘.
이제는 그만 잡고 박사님한테.
살려주고 가자.